안녕하세요. 뜨락식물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집에 요 예쁜 대엽풍란 풍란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에 지금 한번 올리고 있습니다. 아, 얘네들 얘네들이 봄에 어, 쬐끄만 녀석들을 새 포트 어, 들여왔는데 요렇게 요렇게 새 포트 들여와 가지고 어, 음, 석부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석부작 해보았더니 이렇게 싱싱하게 어, 건강하고 아주 씩씩하게 이렇게 예쁜 꽃을 어, 피워주고 있습니다. 석부작하고 요거는 집 둘레에 보니까 어, 어, 나무 썩었는 게 있어 가지고 어, 아, 요 목부작 하면 잘 되겠다 싶어 갖고 골라 가지고 요렇게 어, 어, 난석, 마사, 이끼, 바커 어, 네 가지를 어, 혼합해 가지고 배수 잘 되라고 이렇게 심어 놨더니 이렇게 건강하게 씩씩하게 너무나 예쁘고 고귀한 꽃을 피워줘 가지고 도저히 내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까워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어, 풍란이 어, 이렇게 향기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어, 은은하게 옆에 지나가면은 살짝 살짝 어, 향도 나는, 나는 거 어, 맡으면서 아, 너무나 이렇게 예쁘고 고귀한 이 어, 풍란이 어, 새 녀석 다 피워줘 가지고 어, 감사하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심어 놔놓고 뭐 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어, 이렇게 기대 이상으로 예쁘게 어, 잘 커져 가지고 무럭무럭 자라 가지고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아, 너무나 매력적인 풍란, 어, 대엽 풍란 이렇게 너무나 예쁜 대엽 풍란 꽃입니다. 마치 어, 뭘 무슨 꽃을 형상하냐면 마치 학이 이렇게 <laughs> 날아가듯이 이런 어, 꽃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지금 칠월 장마가 거의 끝나가고, 어, 날씨 완전 끝나진 않았는데 가끔 번개도 치고 태풍도 막 불고 하는데, 어, 날씨가 많이 습합니다. 지금 습해가지고 우리 집에는 지금 이렇게, 어, 선풍기, 대형 선풍기 양쪽 두 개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여기는 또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또 몇 녀석들은 또 습해가지고 가는 녀석들도 있지만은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고 고상하게 피워주는, 어, 풍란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어, 행복합니다. 이렇게 음, 오늘은, 어, 예쁘고 고귀한, 어, 대엽 풍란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모든 꽃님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 뜨락식물이었습니다.